안녕하세요, 엘준이에요. 오늘의 주제는 기가인터넷 굳이 쓸 필요 있을까라는 주제인데요. 과연 지대로 속도가 나와가지고 피같은 돈을 내는데 밥값은 하는지 비교를 해볼 거예요. 아쉽게도 S사는 제가 사는 건물의 설치 불가 지역이라 비교는 못하는데요. 근데 뭐 상관은 없어요. 저는 S사는 좋아하지도 않고 그렇게 인연이 좋지는 않아요. 이유는 써보시면 알 건데요. 뭐 지나가는 말로 설명을 드리면, 지나가는 말이에요. 지나가는 말이 이렇. 그래서 1층 메인 단자부터 제 방까지 선을 끌고 왔는데 요 세팅만 2시간이 걸렸어요. 손에 물집까지 잡혀가지고 요 저 허연 거 보여요? 요 물집까지 잡혀가지고 아파 뒤지겠슈. 뭐 일단은 준비는 했으니까는 K사하고 L사를 비교를 해볼 건데요. 두 통신사 모두 기준은 FTTH 광케이블이고요. 와이파이는 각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최신형 와이파이들만 세팅을 해놨습니다. K사는 웨이브2라는 모델이고요. L사는 기가 와이파이 7200이라는 모델이고요. UTP는 기사님들이 쓰시는 카테고리 5 에코라는 선이에요. 요 짝부터 요 놈이 K사 500메가, 이 놈이 K사 요 가운데 있는 놈, 요 놈이 K사 1기가고요. 요 놈이 L사 1기가예요. 그래서 무선 속도 측정을 해볼 건데요. 뭐 속도 측정 프로그램은 많이들 쓰시는 벤치비로 하겠습니다. 벤치비 들어가서 지금 제가 500메가에다 연결을 해놨거든요. 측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느려. 하루 종일 하는겨? 그래서 속도는 아직 측정이 안되고 핑을 측정을 하는데요. 지연율은 11.5 정도 나왔네요. 그럼 다운로드 한번 볼게요. 다운로드는 300메가 330까지 가나요? 330까지 가네요. 훌륭하네. 여기 344가 나오슈. 업로드 한번 볼게요. 업로드는 훌륭하네. 450? 네, 452메가가 나오슈. 다음에는 요 K사의 1기가 나올 건데요. 500메가, 300, 다운로드 344, 업로드 452, 지연율 11.5까지 나왔슈. 다음은 1기가를 연결을 해볼게요. 여기 KT 5GHz 속도 1기가 연결할게요. 연결됐고요. 다음은 다시 측정 시작 누를게요.
겁나 느리냐. 아유, 환장이야. 지연율은 10.5 정도? 네, 10.6 이렇게 나오고요. 다운로드 볼게요. 다운로드는 400, 458, 458, 458. 네, 다운로드 458 나왔고요. 업로드는 한 600메가까지 나올 것 같은데요. 604메가 나오네요. 다음에는 요 L사 1기가 확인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요 K사의 1기가 무선 속도는요, 다운로드 458, 업로드 604, 지연율은 10.6 정도 나오네요. 요놈 연결할게요. 요놈이 어디 갔냐? 여기 LG U+ 5GHz 속도 1기가 요놈 연결할게요. 연결됐죠? 다음에 측정 시작 눌러볼게요. 환장이야, 왜 이렇게 느려? 네, 지연율은 13, 13.2. 근데 확실히 K사보다는 지연율이 훨씬 더 높네요. 그리고 다운로드는 340, 50, 60, 70? 이게 보통 기사님들이 무선 속도는 한 200메가 나오면은 잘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뭐 다들 수준 평준화는 돼 있어서 잘 나오는 편이네요. 그래서 업로드는 340. 그래서 총 보면은요, 다운로드 371메가, 업로드 340메가, 지연율은 13.2, 조금 더 높긴 한데 뭐 속도는 나쁘지는 않아요. 뭐 훌륭하네요, 일단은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K사 500메가랑 1기가는 요 K사 1기가는 어느 정도 밥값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요 L사는 K사 500메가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저라면은 가정에서 뭐 한 4인 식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아니면 개인 유튜버 분이시겠죠? 500메가면은 왠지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호불호는 갈릴 수는 있겠지만은 굳이 체감상으로 느끼지는 못할 것 같네요. 뭐 제가 둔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지금 사시는 곳이 뭐 2000년도 이전에 지어진 뭐 기축 아파트나 아니면 빌라는 보통 옥상이나 지하에 스위칭 허브가 있거든요. 뭐 이거를 K사는 엔토피아, L사는 광랜 L2, S사는 뭐 이벨리라고 요런 명칭들을 쓰이는데, 요거는 UTP로 집까지 인입이 되기 때문에 이게 속도는 대칭형으로 나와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단 이제 비대칭형이라 그래서 다운로드는 높게 나오고 업로드는 낮게 나오는 뭐 요렇게 되는 거는 이제 동축 케이블이라고 하죠. 보통 동축 케이블을 쓰시는 분들은 저 같으면은 100메가 쓰는 거를 권유를 드릴 것 같아요. 이유는 비대칭형이기 때문에 똑같은 돈을 내는데 다운로드만 빠르고 업로드는 느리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제값을 못 한다는 거예요. 뭐 이게 비대칭형이고 이제 동축 방식이 조금 장애도 많이 나오고 답답한 것도 있고 좀 끊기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인터넷을 바꾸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뭐 이제 이사를 가셔서 이제 인터넷을 또 다시 새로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건물 환경에 맞게 이제 하셔서 호갱 없는 고객님들 만족하는 인터넷 쓰셨으면은 일단은 좋겠고요. 뭐 여기 이 시간까지 시청해 주셔서 무지하게 감사해요. 엘준이었어요. 감사해요. 아, 씨부러 언제 다 지우냐. 아우, 힘들어 죽겠네.